아버님, 어머님, 지금 당장 확인하지 않으면 놓치는 중요한 소식이 있습니다. 추석이 얼마 안 남았는데 혹시 명절 준비비 때문에 걱정이 많으신가요? 차례상 장보기, 손주들 용돈, 고향 가는 교통비까지 생각만 해도 머리가 아프시죠? 특히 올해는 물가가 많이 올라서 작년보다 훨씬 더 많은 돈이 들어갈 것 같아 마음이 무거우실 텐데요. 그런데 정말 반가운 소식이 있습니다. 정부에서 이번 추석을 맞아 이렇게 하면 평소보다 훨씬 빨리 그리고 더 많은 지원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을 마련했거든요. 저는 장수온길 채널을 운영하는 김복지입니다. 이십 년 넘게 어르신들의 복지 상담을 해오면서 정말 많은 분들을 만났는데 매년 명절만 되면 돈이 없어서 고향에 못 간다, 이번엔 제사상 차리기가 너무 부담스럽다는 말씀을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추석 복지 혜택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평소보다 열흘이나 빨리 받을 수 있는 생계급여, 조기지급 정보와 각 지자체에서 주는 명절 위로금, 그리고 놓치기 쉬운 추가 지원까지 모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지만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더 많은 어르신들에게 이런 중요한 정보를 전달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얼마 전에 칠십이 세 되신 김순자 할머니께서 상담을 받으러 오셨어요. 복지사님, 이번 추석에 시댁에 가야 하는데 교통비도 없고 제사상 차릴 돈도 부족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라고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때 제가 할머니 걱정 마세요. 이번에는 평소보다 빨리 돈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라고 말씀드렸더니 정말요? 어떻게요? 라고 눈이 반짝이시면서 물어보시더라고요. 바로 정부에서 결정한 기초생활수급자 생계급여 조기지급 때문입니다. 평소에는 매달 이십 일 전후에 들어오던 생활비가 이번 추석에는 무려 열흘이나 빨리 구월 초부터 순차적으로 지급된다는 소식입니다. 고작 열흘 빨리 받는 게 뭐가 그렇게 중요하냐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실제로는 정말 큰 차이가 납니다. 명절 준비는 추석 한 달 전부터 시작되잖아요. 교통편 예약, 제사용품 할인 행사, 선물 준비까지. 이 모든 걸 여유 있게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김순자 할머니도 생계급여를 일찍 받으신 덕분에 기차표를 미리 예약하시고 마트 할인 행사 때 제사용품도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었어요. 덕분에 이번 추석은 마음 편히 준비할 수 있겠어요 라고 정말 기뻐하시더라고요. 더 좋은 소식은 올해 생계급여 자체가 역대 최고 수준으로 인상됐다는 점입니다. 일 인 가구 기준으로 약 칠십육만 원, 이 인 가구 백이십구만 원, 삼 인 가구 백육십육만 원, 사 인 가구 이백삼만 원으로 작년보다 평균 육 퍼센트 정도 올랐어요. 물가가 많이 오른 상황에서 이 정도 인상은 정말 의미가 큽니다.
기존 수급자분들은 별도 신청 없이 자동으로 기존 계좌에 입금되니까 안심하세요. 새로 자격을 갖추신 분들은 주민센터에 가서 간단한 서류만 제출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각 지자체에서도 자체적으로 명절 위로금을 준비했거든요. 이건 정말 지역마다 다르니까 꼭 확인하셔야 해요. 서울시는 온누리 상품권 십만 원과 함께 일부 자치구에서는 농산물 꾸러미까지 주고 있어요. 부산은 현금 오만 원이나 십만 원 상당의 농산물 세트를, 경기도 수원이나 용인 같은 곳에서는 지역화폐로 오만 원에서 십이만 원까지 지급하고 있습니다. 특히 전북과 경남의 몇몇 시군에서는 정말 놀라운 혜택을 주고 있어요. 쌀, 채소, 과일, 한우 등이 들어있는 이십만 원 상당의 꾸러미를 제공해서 차례상 비용을 크게 줄여준다고 합니다. 지난주에 군산에 사시는 팔십 세 박철수 할아버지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구청에서 문자로 알려줘서 바로 상품권을 받았는데 덕분에 시장에서 과일을 미리 사둘 수 있어서 한결 마음이 놓였어요. 대부분은 주민센터에서 자동으로 지급하지만 지역마다 금액과 방식, 시기가 다르니까 반드시 거주지 홈페이지나 주민센터 공지를 확인하시는 게 중요해요. 신청 기간이 짧게 공지되는 경우가 있어서 나중에 알아봐야지 하다가는 놓치기 십상이거든요. 또 명절에 필요한 비용이 생계급여만으로 충당되지 않을 때는 다른 복지제도도 함께 활용하실 수 있어요. 갑작스러운 병원비나 주거 위기 상황에는 긴급복지 지원을, 겨울철 난방비나 여름철 냉방비는 에너지 바우처로, 문화생활은 문화누리카드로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의료급여, 건강보험료 경감, 주거급여는 월 최대 삼십오만 원까지, 교육급여로는 학용품이나 교재비까지 지원받을 수 있어요. 해산장 재급여 같은 것들도 연중 신청 가능하니까 이번 기회에 함께 확인해보세요. 특히 차상위계층이거나 새롭게 수급 자격을 얻은 분들은 주민센터에서 상담만 받아도 본인 상황에 맞는 맞춤형 복지 지원을 바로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이런 좋은 정보들을 계속해서 빠르게 전해드리려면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필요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면 새로운 복지 소식을 누구보다 빨리 받아보실 수 있어요. 그런데 아무리 좋은 혜택이 있어도 신청 기간을 놓치거나 절차를 잘못 이해하면 받을 수 없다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해요. 특히 명절 위로금이나 추가 지원 제도는 지역별로 공지 시점이 다르고 며칠 안에 마감되는 경우도 많거든요. 명절 끝나고 천천히 알아봐야지라고 생각하시다가 기간이 지나서 혜택을 받지 못하는 사례가 매년 반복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해야 할 일은 정보를 빠르게 확인하고 바로 행동하는 것입니다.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방법은 거주지 주민센터 공지를 수시로 살펴보는 거예요. 주민센터 현관 게시판이나 안내문도 좋지만 요즘은 각 시군구청 홈페이지나 공식 에스엔에스, 문자 알림 서비스를 통해 더 빠르게 안내되고 있어요. 특히 문자 알림은 한 번만 신청해두면 새로운 복지 소식이 나올 때마다 휴대폰으로 바로 알려주니까 정말 편리합니다. 주민센터에 가실 때 직원분께 복지 문자 알림 신청하고 싶어요라고 한마디만 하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주실 거예요. 그리고 명절 위로금이 대부분 자동 지급된다고 해서 안심만 하고 기다리시면 안 됩니다. 주소지 변경이나 계좌번호 오류, 세대 구성 변동 같은 이유로 지급이 누락되는 경우가 실제로 종종 발생하거든요. 최근에 상담받으러 오신 육십칠 세 이영희 할머니께서 이런 일을 겪으셨어요. 분명히 자동으로 준다고 했는데 왜 안 들어오지? 하고 궁금해하시더라고요. 알아보니까 몇 달 전에 이사하셨는데 주소 변경을 안 하셔서 누락된 거였어요. 그래서 추석 전 최소 일 이 주 전에는 주민센터에 들러서 본인의 수급자 등록 정보와 계좌가 정확한지 점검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또 복지 혜택을 제대로 챙기려면 가족이나 이웃 간 정보 공유가 정말 중요해요. 주민센터 직원들 말로는 한 분이 혜택을 받으신 후 이웃에게 소식을 전해서 주변 어르신들이 함께 신청하는 사례가 정말 많다고 하더라고요. 실제로 지난달에 부천에 사시는 김만수 할아버지께서 이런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옆집 할머니가 에너지 바우처 받았다고 알려줘서 나도 신청했더니 정말 받을 수 있었어. 혼자 몰랐으면 그냥 놓칠 뻔했지. 복지 정보는 언론 보도보다 지역 커뮤니티나 주민센터 소식을 통해 먼저 알려지는 경우가 많아서 서로 알려주는 것만으로도 큰 힘이 됩니다. 만약 복지 정책이나 신청 절차가 어렵게 느껴지신다면 가까운 주민센터에서 진행하는 복지 상담 서비스를 꼭 이용하세요. 담당 직원이 개인의 소득, 재산, 가구 상황을 종합적으로 살펴보고 받을 수 있는 혜택을 한눈에 정리해줍니다. 이를 통해 단순히 추석 위로금뿐 아니라 에너지 바우처, 긴급복지 지원, 주거급여 등 연중 신청 가능한 다른 지원제도까지 함께 안내받을 수 있어요. 복지 혜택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찾아야 얻을 수 있는 권리라는 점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명절을 앞두고 정부와 지자체가 마련한 다양한 복지제도는 단순히 금전적 지원을 넘어서 우리 사회가 함께 나누는 따뜻한 마음을 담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일부 어르신들은 내가 도움을 받아도 될까? 괜히 주위 시선을 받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신청을 망설이시기도 해요. 그런데 이런 복지제도는 국민 모두가 당당히 누릴 수 있는 권리이자 오랜 세월 사회를 위해 세금을 내고 기여해 오신 분들에게 마땅히 돌아가야 할 안전망입니다.
부끄러워할 필요도 미안해할 이유도 전혀 없어요. 지난주에 상담받으러 오신 칠십사 세 한복남 할아버지께서 처음에는 내가 이런 걸 받아도 되나? 좀 부끄럽네라고 말씀하셨는데 제가 할아버지, 이건 할아버지께서 평생 열심히 일하고 세금 내신 덕분에 받을 수 있는 당연한 권리예요 라고 설명해드렸더니 표정이 확 밝아지시더라고요. 그렇게 생각하니까 마음이 한결 편해지네. 고마워요, 복지사님이라고 하시면서 당당하게 신청하시더라고요. 생계급여 조기지급 덕분에 미리 차례상을 준비하고 지자체 위로금을 통해 교통비나 선물 비용을 덜 수 있다면 그 자체로 가족과 함께하는 명절이 훨씬 여유롭고 풍성해집니다. 무엇보다도 경제적 이유로 명절을 즐길 수 없다는 불안에서 벗어나서 오랜만에 모인 가족과 마음 편히 웃으며 시간을 보낼 수 있다는 것이 정말 큰 가치예요. 이러한 지원을 통해 어르신들은 단순히 금전적 여유뿐 아니라 마음의 안정과 존중받는 시민으로서의 자신감을 되찾게 됩니다. 앞으로도 우리 사회는 다양한 복지제도를 통해 어르신들이 건강하고 존엄한 삶을 이어가실 수 있도록 여러 지원책을 마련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제도가 아무리 좋아도 알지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래서 저희 장수온길 채널이 여러분께 빠르고 정확한 복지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명절 준비에 작은 도움이 되셨다면, 그리고 앞으로도 이런 알찬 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로운 지원 소식을 누구보다 먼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더 많은 분들에게 필요한 정보를 전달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다가오는 한가위가 여러분 모두에게 따뜻함과 행복이 가득한 시간이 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복지 혜택을 마음껏 활용하시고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웃음 가득한 추석 보내시길 바라요. 오늘 이 소중한 정보를 혼자만 알고 계시지 마시고 주변의 어르신 친구분들이나 가족들에게도 꼭 공유해주세요. 함께 알고 함께 챙겨야 모두가 행복한 명절을 보낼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저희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생활에 도움이 되는 복지 소식과 생활 팁을 꾸준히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셔서 앞으로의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저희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건강하고 행복한 추석 보내세요.